오늘 JTBC 밤샘 토론은 최악의 국회 어떻게 바꿀 것인가라는 주제로, 네, 임한솔 부대표님.
네. 국회가 국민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으려면 실질적인 결과물들을 내놔야 합니다. 20대 국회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안 가결시킨 거 빼고 잘한 게 뭐냐라고 물으신다면 마땅히 대답할 게 없는 것이 솔직한 현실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정의당이 최근에 외부 인사 영입으로 여러 가지 주목을 많이 받았습니다. 외부에서 어떤 분들을 데려올 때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공천 약속을 해드리지 못한다. 비례대표도 100% 당원들의 투표로 이뤄지기 때문에 들고 도망갈 옥새 자체가 아예 존재하지 않고 당원들이 100% 상향식 공천을 하는 것을 모든 정당들이 의무화할 수 있는 법제화에 대해서도 한번 고민을 해본다고 한다면 충분히 비례대표제를 늘리고 국민의 대의를 제도적으로 늘리는 방안을 자유한국당에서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녹색당에서 내년 총선을 앞두고 의미 있는 실험을 합니다. 20, 30대 청년들이 선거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돈이 없으니까 먹고 살기가 힘드니까 총선 준비하는 예비 주자들에게 기본소득을 제공하겠다라는 아주 신선하고 의미 있는 실험을 하고 있어요. 실제로 20, 30대 젊은 청년들이 도전하고 선거를 뛰기에 있어서는 먹고 사는 문제가 가장 중요합니다. 실질적인 정당 내부에서 지원 방안 이런 것도 필요하다고 보고요. 인재 영입에 대해서는 좀 야구에서 힌트를 얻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내부의 팜 시스템을 통해서 좋은 선수를 육성해내지 못하는 팀은 결코 좋은 성적을 거둘 수가 없습니다. 정당도 마찬가지입니다. 탄탄한 실력을 갖춘 예비 정치인을 정당 내부에서부터 키우려는 노력이 반드시 필요하고, 정치적으로 잘 훈련된 20대, 30대가 현재 어느 정당을 막론하고 상당히 부족합니다. 독일의 메르켈 총리 같은 경우는 14살 청소년의 나이 정당 가입을 해서 오랫동안 활동을 해왔거든요. 우리도 선거권 연령을 인하를 하고 정당 가입 연령 제한을 풀어서 청소년 시기에서부터 정당 활동을 통해 훈련된 정치인으로 자라날 수 있는 독일의 선진 시스템 우리도 적극적으로 들여오고 도입할 필요가 있다.
네.
지금 패스트트랙에 올라 있는 안은 비례성과 국민의 대표성을 높이자는 안이 올라와 있는 겁니다. 이미 자유한국당도 작년 12월에는 충분히 다 동의를 했었고 나경원 원내대표가 와서 서명까지 했던 사안이에요. 근데 이제 와가지고 갑자기 패스트트랙은 폐기돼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이해할 수가 없고, 지난 수십 년간 거대 양당이 서로 머리끄댕이 잡고서는 이거 놔, 안 놔, 네가 먼저 놔 서로 옴쭉달싹 못하는 답답한 정치를 보면서 국민들께서 수십 년 동안 많은 갈증을 느껴오셨는데, 이제는 국민들께서 아이스크림처럼 정당을 고를 수 있도록 제도가 뒷받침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당제가 됐을 때 이점이 뭐가 있냐면요. 양당이 서로 머리끄댕이 잡고 있을 때 민주당과 한국당의 중간 정도의 위치에 있는 바른미래당의 입장이 중재안이 될 수도 있고, 또 저희 정의당이 개혁적인 의지를 확 치고 나갔을 때 민주당의 안이 상대적으로 온건해 보여 저게 낫겠다라고 중간으로 수렴하는 국민들로 하여금 선택의 여지를 넓혀주는 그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이번 선거제도 개혁안을 통해서 패스트트랙 처리를 통해서 20대 국회에서 마무리를 지어야 오늘 주제인 역대 최악의 국회라는 오명을 조금이라도 피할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게 총사퇴를 걸고선 얘기하시는 것은 따끔하게 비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통과시키면은 자유한국당이 총사퇴한다니까 그래? 그럼 그거 꼭 해야 되겠는데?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도 계세요. 방금 윤영석 의원님 말씀하신 전 세계 어느 나라 시행을 하고 있고 어느 나라에서 이런 것들이 문제가 발생을 했고 다 가지고 들어오십시오. 국회 안에서 논의를 하자는 말씀이에요. 논의 자체는 1년 넘게 거부하면서 이거 통과만 시켜봐. 우리는 총사퇴할 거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은 국민들에게 정치의 혐오와 불신감을 더 가중시키는 제1야당이 매우 무책임하게 하고 계십니다.
네.
야구도 과거에는 안타를 몇 개 치고 홈런을 몇 개 치고 주요 측정 기준이었지만 최근에는 승리 기여도 등 보이지 않는 면에 대해서도 평가하려는 새로운 시도들이 접근이 되고 있는데 국회의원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본회의를 몇 번 빠졌냐, 법안 발의를 몇 개 했냐, 졸았냐 안 졸았냐. 가령 법안을 발의하면 사회적으로 어떤 의미를 갖는지, 어떤 정치력을 발휘했는지, 얼마나 소통을 하고 피드백을 드렸는지 다면적으로 평가를 해서 국회의원의 의정 활동이 실질적으로 국민들에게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수행을 했는지를 측정 기준들이 사회적으로 많이 논의가 되고 문화가 만들어졌을 때 그때 비로소 일부 의원들의 그릇된 행태를 주민소환제 등의 제도를 통해서 끌어내리는 그 이후에 논의할 수 있지 않겠나라는 고민이 듭니다.
네,
의원님께서 여야정 협의체는 교섭단체만 들어가는 게 맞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제 눈을 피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좀 서운합니다. 얼마 전에 이준석 최고 말씀하셨던 대통령께서 5당 대표 회동을 하셨을 때 왜 정의당도 그 자리에 꼭 들어가야 되는지를 심상정 대표가 보여주셨어요. 심 대표님한테 다다음날 말씀 들어보니까 황교안 대표, 손학규 대표만 고성지르고 계실 때 심상정 대표가 나서서 말리고 정리를 했다는 거예요. 앞으로 국회가 좀 더 생산적으로 국민들에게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정치를 발전하기 위해서는 지금 현존하는 정당들이 고르게 목소리를 반영하는 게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고요. 이 말씀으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정치에서 목소리를 대변하는 것이 그 당이 갖고 있는 의석수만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적은 의석수를 갖고 있는 정당이 거대 정당보다도 더 많은 국민들을 대변하고 대표할 때도 있는 법입니다. 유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밤샘 토론 마칠 시간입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